평택호 관광단지 사업이 진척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상이 끝나고 철거 작업도 막바지로 접어들었는데요. 우선 잔디광장 같은 경관 공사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귀여운 쥐, 푸른색 용, 해맑게 웃고 있는 양. 가설펜스에 그려진 앙증맞은 벽화가 눈길을 끕니다. 철거가 한창인 평택호 관광단지 공사 현장. 삭막한 공사장 외벽이 12간지를 주제로 한 동물 벽화로 탈바꿈했습니다. 820m 구간에 조성된 디자인 벽화 거리 명칭은 평택호 My Way. 평택호 노을을 배경으로 해 친근함을 더합니다. 평택호 관광단지 사업은 보상이 끝나고 지장물 철거가 진행 중입니다. 벽화에 이은 경관 개선 사업으로 꽃과 잔디 광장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사유지 및 지장물 보상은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현재 지금 주민 이전이나 석면 지장물에 대한 철거 정비 공사 현재 지금 착수 중에 있습니다. 문화재가 정밀 발굴 조사가 총 4구역이 진행이 됐었는데 1구역은 지금 완료가 됐고 나머지 3구역에 대한 정밀 조사는 금년도 9월 정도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도시공사는 내년 상반기 중으로 관광단지 지정 조성계획 변경 절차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